레전드입니다.
레전드인데 뭐야?
막
빨리 싸야지. 어우.
알, 알트, 알트?
어, 알트 왔네.
또 다른 보스가 왔다.
<laughs>
야, 저 형 진짜 세다. 이벤트는 확실히 활이 편해.
같이 좀 먹지.
꺼져.
삐삐, 삐삐 또 있다, 삐삐.
같이 좀 먹읍시다. 두 갈래로 나뉘어서 뛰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.
우르르 존나 뛰어가는데 이거 따라, 괜히 따라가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.
<laughs>
앞에, <laughs> 앞에 있는 사람 따라가는 건데 지금.
일단 가고 보는 거야. 야, 이거 또 두 갈래로 나눠지는데? 뜬장이 믿고 간다. 아, 뜬장이 헷갈려. 니 믿는다.
아,
달래 있어서 가고 있긴 한데.
니 믿고 가고 있다.
형, 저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.
아, 맞아?
와, 저 펠토 누나 또 길 헷갈려서 엄한 데 간다.
낚시인데 저거 낚시
라잉아, 너 왜 가, 가만히 있니?
셋이 날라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오, 확인.
오른쪽으로.
있는 거 맞아요?
있어, 있어.
있어, 있어.
잘 있다, 여기.
<laughs> 있어.
자, 여기 방향입니다, 여기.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.
오,
중립분들.
알트 왔다 또.
방망이, 방망이 어디 갔어?
아, 이번에 안 되겠다.
때리고 있어, 때리고 있어.
알트 형 쳐야겠다, 이번에.
나 옆에 알트 오길래 죽일 줄 알았는데.
알트 왔어, 조심.
이게- 그치, 그치.
얘도 늑대 눈 돌아갔네.
아데나가 없으신가 봐.
그때 맛을 봤네.
존나 웃긴데.
알트 형 쳐, 알트 형 쳐!
바로, 바로 옆에 있는데 안 때리네. 와.
와, 이 형 진짜 세긴 진짜 오지게 센가 보다. 오, 형 죄송해요. 어, 아유, 오씨. 아, 잘못 건드렸다. 아, 이벤트, 이벤트 하세요, 그냥. 죄송해요.
알트 쫓아가는 거
아, 이벤트 하세요. 안 말릴게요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브레카 소굴에서 내려와서 브레카.
레베카 소굴이요?
네.
야, 알트 형 또 온다, 뒤에.
아, 무섭다.
아니야, 가다, 가는 길에는 안 치더라고. 그래도 그 형이 좀 매너가 있어가지고.
수삼형 오늘도 우에하라 알트.
어, 마지막 보스. 아.
알트한테 쫓긴다.
아, 잘못 건드렸다, 이 형. 아. 존나 세네, 진짜.
잘못 건드렸네, 형님.
쫓아가는 것 봐.
아무도 안 도와줘, 근데.
<laughs> 이해합니다, 이해해요.
아, 내가 힐 주고
아, 근데 진짜 짜세가 안 나오네.
헛된 말 좀 해줘.
꿀벌생이 맞다. 아, 형은 아니지. 아, 형. 아, 낄 때 껴, 형. 진짜 미안한데 적당히 해. 아니, 내가 알지. 어, 이거 다 오네. 삐삐, 삐삐, 삐삐. 삐삐 턴 들어갔어. 삐삐 턴.
아무도 안 때.
아무도 안
아니, 안.
삐삐 베르.
안
삐삐 베르.
아, 너무 멀리 있어야 돼. 그래.
수삼형 알트만 알트만 빼고 잡는 거 싫어해요?
아, 이 형. 아, 이게 사람이 현실적으로 되네. 아, 이 형 나 때린다 또.
잡았어.
오케이.
컷이야.
메두사의 정원으로 가라고요?
음.
네, 메두사의 정원이요.
메두사에서 미니맵 방향으로 한시 쪽으로.
퍼킹.
사람들 돌아오지 않는 수 엄청 많이 갔는데?
절로 가도 돼. 아니 알트 형은 대체 얼마나 센 거야? 태연하게 여기서. 근데 이 이벤트 진짜 하면 할수록 괜찮네. 은총을 계속
너무 귀여워 이벤트가.
그런 것 좀 많이 나왔으면.
주네. 이 은총이 계속 쌓이니까 너무 좋네. 이벤트 꿀 인정.
오늘 알, 알트 꼭 죽여보, 죽여봐요.
자, 알트 뚝배기 깰 준비하고 있을게요. 저 옆에서 바로.
자기.
뚝배기 깰 준비하고 있어요.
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알트
알트 알트.
아, 삐삐 뮨 뮨 줬다, 뮨 줬다. 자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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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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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트?
알트 알트 알트.
알트 알트부터.
우야라 알트.
알트.
피가 달긴 다나?
아예 안, 안 박히는 것 같아. 잠깐만, 캐 뭐야? 가운데 캐. 아, 캐 배려했다.
배려했어.
와, 여기 그 다 맞짱 떠도 이길 것 같아.
와, 몇 명인데 지금?
아니야, 뭐 들어갔다.
알트 게일 넣을게요. 알트 게일 넣을게요.
어, 있다.
그렇지, 치고 있어. 야, 턴이 안 들어가네.
알트 K 알트 K 알트 K 알트 K 죽여 죽여 죽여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! 다 집어던져! 오, 오.
다 집어던져 다 집어던져 다 집어던져.
나이스! 백업 좋고. 누가 형 칩니까?
아니.
다크.
안무 다크 걸잖아. 안무.
야, 이 형 뭐야?
안 죽어.
아, 이 형 정체가 뭔데?
와, 게임 진짜.
나이스! 턴 들어갔다, 턴 들어갔다, 턴 들어갔다, 턴 들어갔다, 턴 들어갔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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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해롱 해롱. 이겼다.
어, 아.
알트 게일.
나이스! 이 형도 턴, 턴 들어갔다!
알트 게일 다시 게일 알트 다시 게일 들어갔다. 게일 들어가 있다.
와, 이 형 지금 중립분들도 다치고 있어. <laughs> 와, 아이, 뭐야 저 형.
알트 게일 빅.
아판다. 턴 빅.
아무것도 안 묶여.
원거리 턴 빅. 야, 저 형 진짜 얼마나 센 거야.
피 얼마 안 남은 거야. 피 얼마 안 남은 거야. 게일 들어갔다. 게일 들어갔다. 게일 들어갔다. 경직 경직.
<laughs> 중립분들 다 오고 있어.
턴
제발 좀 죽어줘라.
야, 진짜 용이네.
근데 다음 주면 또 상향되는 거잖아요. 저, 사, 저 사람.
그치. 야, 이 형 피 채웠나 보다.
아.
알트 게일 게일.
확인.
녹여 녹여 녹여. 우리 화력이 모자라다.
야, 송혜영.
송해 큐어. 큐어했어. 큐어했어.
나이스, 큐어 좋고.
알트 게일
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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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이 여러분.
이 새끼 다친다.
안돼.
죽어 그냥 죽어. 그냥 뒤져 누나. 죽어.
하이드 하이드.
알트 게일 다시 났다.
나이스. 방방이 돌아.
죽여 빨리.
아, 이 형 제발.
막부 막부.
뜬장이.
눈 잡혀 눈 잡혀.
뜬장아.
미안. 없어.
어, 뜬장이 고함 질렀어.
제발 제발 알트 게일 다시 갔다. 알트 게일 다시.
와, 이 형 안 되겠는데?
한 번만 죽여보자 진짜.
그만하자 이제.
몰라.
아, 안 되겠다 이 형. 와, 진짜 너무 세다 이 형.
해봐요.
답이 없다.
아, 이거 야, 때리다 지친다. 가자 가자 형들. 아, 이 형 인간적으로 너무 세네.
너무 세다. 와, 말이 안 된다.
그만할까? 놔주자.
보내주죠.
아,
이번만 봐줘요.
같이 이벤트도 한 사이니까.
네, 이번만 봐줘요.
진짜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네.
재밌었네.
무시무시한 형이네. 진짜 너무 세다.
아, 우리도 이제 본쪽 가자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